안녕하세요. 외과의사 닥터 에이아이 강입니다. 오늘은 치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지금 귀를 기울이세요. 치매는 단순히 기억이 흐려지는 병이 아닙니다. 이름, 얼굴, 과거의 추억, 심지어 자신을 인식하는 능력까지 서서히 빼앗아가고 판단력과 언어 능력, 일상생활을 지배하는 힘까지 앗아가며 결국 스스로 옷을 입고 식사를 하고 약을 복용하는 것조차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상상해 보세요. 자신이 낳은 자식, 상상해 보세요. 자신이 낳은 자식을 눈앞에 두고도 누구인지 알아보지 못하고 화장실 가는 것조차 혼자 할 수 없어 오줌과 똥을 제대로 가릴 수 없는 현실을. 젊었을 때 남자들은 술과 담배를 즐겼고 여성들은 출산 횟수가 많으면 호르몬 변화와 뇌 구조 변화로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젊은 시절의 무심함, 과음과 흡연, 반복되는 출산, 수면 부족, 스트레스 방치, 운동 부족, 잘못된 식습관, 사회적 고립, 감각 기능 저하, 머리 외상 등 모든 것이 쌓여 미래의 뇌를 서서히 파괴합니다. 한국에서도 치매로 인해 가족들이 겪는 고통은 심각합니다. 특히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치매 환자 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가족들의 돌봄 부담도 커지고 있습니다. 치매 환자의 가족들은 단순한 일상 돌봄을 넘어 경제적, 정서적 부담까지 감당해야 하고 일부는 돌봄의 어려움으로 인해 심리적인 문제를 겪기도 합니다. 현실은 더욱 잔혹합니다. 돈이 없다면 치료를 받지 못하고 돌봄을 받을 수 없으며 심지어 길거리에 버려져 객사할 수 있는 상황까지 벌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육십 대 이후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행동하면 남은 삶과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을 점검하고 필요하면 치료를 받으세요. 청력과 시력을 확인하고 보청기와 안경을 활용하며 머리를 보호하고 집안과 주변에서 낙상 위험을 제거하세요. 잠이 부족하거나 수면 무호흡이 의심되면 전문가 상담을 받고 음주와 흡연을 줄이거나 끊으세요. 매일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며 발효식품과 채소, 베리류 등 항산화가 풍부한 식단을 섭취하세요. 새로운 언어, 악기, 코딩, 수공예 등 익숙하지 않은 정신적 자극을 시도하고 친구와 가족, 사회적 활동을 적극적으로 유지하세요. 장 건강을 챙기고 수면 위생을 개선하며 육십 대 이후라도 지금 행동하는 것이 치매 예방의 핵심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 돈을 어떻게 쓰느냐도 뇌 건강과 직결됩니다. 자신의 상황에 맞게 돈을 관리하고 단순한 소비가 아니라 여행, 문화 체험, 새로운 경험에 투자하세요. 새로운 장소를 여행하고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뇌를 자극하면 기억력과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작은 목표라도 매일 실천하면 뇌가 활성화되고 인지 예비력이 쌓여 치매 발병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혼자 있다면 퍼즐이나 게임, 악기 연습, 글쓰기 등으로 뇌를 계속 사용하세요. 기억하세요. 늦었다고 생각하는 순간이 가장 빠른 시작일 수 있습니다. 걷기, 근력 운동, 새로운 학습, 건강한 식단, 충분한 수면, 사회적 교류, 감각 기능 점검, 장 건강 관리, 음주와 흡연 조절, 여행과 경험이 모든 것들이 당신의 뇌를 지키고 삶의 질을 높이는 행동입니다. 두려움은 무력함이 아니라 행동의 촉발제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하세요. 행동하지 않으면 남은 인생은 후회와 상실 속에서 보내게 될 것이고, 지금 시작하면 치매 위험을 낮추고 삶의 질을 지킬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이름과 얼굴, 기억과 정체성은 결국 여러분 자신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늦지 않았습니다. 육십 대 이후라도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빠른 길입니다. 단 한 번의 작은 선택이 뇌를 지키고 삶을 지키고 미래를 바꿀 수 있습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단 한 가지라도 선택하면 늦지 않았다는 것을 스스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도 치매는 조용히 여러분을 삼키고 있습니다. 이름을 잊고 얼굴을 잃고 자신을 돌볼 수 없는 삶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가족을 알아보지 못하고 오줌과 똥을 가릴 수 없어 누군가의 손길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현실. 상상해 보셨나요? 돈이 없으면 치료를 받을 수도 돌봄을 받을 수도 없으며 길거리에 홀로 버려져 끝내 생을 마감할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니라 현실입니다. 육십 대 이후라도 늦지 않았다는 희망은 있지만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삶은 점점 잃어버린 기억과 후회 속에서 무너질 것입니다. 이름조차 잊힌 채 병원과 집을 전전하며 가족에게 짐이 되는 삶이 기다립니다. 미루고 무심히 시간을 보내는 순간 치매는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여러분을 집어삼킵니다. 이제 선택은 오직 여러분의 손에 있습니다. 행동하지 않으면 남은 인생은 치매라는 그림자가 뒤덮고 삶은 공포와 상실 속에서 사라집니다. 지금 당장 움직이세요. 아니면 미래는 영원히 사라집니다. 기억을 잃어 자식에게 외면당하는 그날, 당신은 누구에게도 기댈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작하세요. 여러분 건강합시다. 행복하자고요.